손흥민의 토트넘이 유로파에 진출하게 되면서 토트넘 유로파 우승 확률이 높다고 점쳐지고 있는 유로파리그. 유로파리그 참가팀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일정에 대해 알아보자. 토트넘 홋스퍼 포트별 경쟁 클럽, 포트 일 경쟁 클럽, 이탈리아 세리에 에이 에이에스 로마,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 레인저스, 포트 이 경쟁 클럽, 네덜란드 에레디비시 알크마르, 헝가리 넴제티 바이노크샤그 페렌츠바로시, 포트 삼 경쟁 클럽, 아제르바이잔 프리미어리그 카라바흐, 튀르키예 슈퍼리그 갈라타사라이, 포트 사 경쟁 클럽, 스웨덴 알스벤스칸 엘프스보리, 독일 분데스리가 호펜하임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포트별 경쟁 클럽, 포트 이 경쟁 클럽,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 레인저스, 포르투갈 프리메이라리가 에프씨 포르투, 포트 이 경쟁 클럽, 그리스 수페르리가 엘라다 피에이오케이, 튀르키예 슈퍼리그 페네르바체, 포트 삼 경쟁 클럽, 노르웨이 엘리테세리엔 보데글림트, 체스카 푸트발로바리가 빅토리아 플젠, 포트 사 경쟁 클럽, 네덜란드 에레디비시 트벤테, 루마니아 리가 에프씨에스비. 이렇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홋스퍼의 유로파리그 우승을 위한 첫 시작이 시작되었습니다.